그럼 민주주의가 죽은 세상에는 불공정과 특권이 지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돈의 힘만이 남으니까. 힘이 지배하는 세상이니까요. 우리나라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여러분들 일반 국민의 형사사건 기소율 41%, 검사 범죄사건 기소율 0.1%. 언론 보도 봐보세요. 언론 보도 보시라고요. 이재명의 부실수사 보도 안 하잖아요. 한동훈의 영입인재에 문제 갖고 있는 거 안 보도하잖아요. 민주당에 만약에 영입인재에 그런 문제가 있었어 보세요. 얼마나 보도를 하겠어요? 보도를 많이 합니까? 예? 안 하잖아요. 언론도 기본적으로 기울어지는 거야. 시장만 기울어진 게 아니라요. 시장만 기울어지는 게 아니라 모든 게 다 기울어지는 거예요. 왜? 민주주의가 죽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기울어진 시장, 평등하지 않은 법의 지배, 기울어진 언론 보도, 모두가 다 동전의 앞뒷면이죠. 이게 다 기본적으로 뭐예요? 민주주의가 작동하지 않는 결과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민주주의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제가 알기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정치 외면에 대한 비용 청구를 받을 거다. 이 얘기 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한동훈 인재 1호로 영입인재한 소위 박상수 변호사라는 사람이, 이거 만약에 민주당의 영입인재가 1호 영입인재가 이런 사람이었어 보세요. 이 사람이 뭐 했습니까? 동아일보에 보도한 게 2016년부터 2022년까지 온라인에서 로스쿨 시험 관련 강사로 활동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됐습니까? 이 사람이 소위 학폭 전문적인 변호사로 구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난 기가 막힌 게 한글에서 보도가 된 건데, 이 사람이 여성들이, 특히 신도시 여성들이, 젊은 여성들이 부동산 가격이 오를 때 그때를 틈타가지고 이혼 소송을 기획한다는 거예요. 예? 기획 이혼 소송. 예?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는 저기 한몫 챙겨가지고 집값이 올라갈 때, 예? 이런 얘기를 그러니까는, 예? 그래가지고 이 재산 분할을 많이 받을 수 있다 이거죠. 집값 오를 때 의하면. 집값이 오를 때 이런 일이 생긴다 이거예요. 기획 이혼 소송이 많이 증가하더라 이거예요. 이런 사람이 만약에 민주당에 영입했어 보세요. 얼마나 언론들에서 난리 폈겠습니까? 예? 얼마나 난리를 폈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언론이 기울어져 있으니까. 예? 언론이 기울어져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선출 권력이 그러니까는 정부를 결정하는 거잖아요. 근데 정부가 그러니까는 장악당했어. 시장의 힘에, 돈의 힘에 의해서 장악당했어. 그럼 당연히 뭡니까? 화폐 권력은 어디로 가요? 시장으로 가죠. 시장. 그게 금융자본이 장악한 화폐 권력의 변화의 모습인 거예요. 예? 그 결과가 계속해서 그다음부터 빚내서 소비하게 하는 거죠. 빚내서. 미국은 80년대부터 금융위기 전까지가요. 아까 앞에서 잠깐 일부 사람이 그랬었는데 그게 부채주도 성장이야. 가계가 빚내가지고, 예? 빚내서 그러니까는 주택 사게 되고 주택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거기에 자산 가치가 올라갔기 때문에 소비를 좀 늘린다. 우리 삼겹살 파티하자. 집값 올라갔으니까. 예? 집값 올라가니까는 모두가 저 집을 갖고 있는 사람 모두가 다 해피해. 금융회사는 물론이고 정치인들도 경기가 부양되니까 해피해. 근데 이게 영원히 올라갈 수 있냐고요. 그 뒷감당은 부동산 부채 모래성이 붕괴된 이후에 그건 누가 그것은 책임지려고요. 예? 여러분들 이게 한번 봐보세요. 미국의 연준 이사, 소위 말해서 연준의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1920년경만 하더라도요. 연준의 이사가 왼쪽이고 최근이 지금 오른쪽인데요. 이게 법이 바뀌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왼쪽을 한번 봐보세요. 왼쪽에는 절반 이상이 누굽니까? Banker. 은행가가 그러니까 절반 이상을 차지했던 거예요. 절반 이상을요. 그런데 2015년에는 누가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까? 은행가들과 더불어 가지고 miscellaneous, 기타들이죠. 이 기타가 누군지 아세요? 이거 연준 홈페이지에 있는 겁니다. 제가 그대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지 못할까봐 그대로 영어로 제가 가져온 거예요. 초기에만 하더라도 연준 이사 구성하는 데 속에서 인종차별하지 말고, 예? 신념이라든가 성별, 그 다음에 이 출신 국가 이런 거 따지지 말라고 해놨었어요. 근데 이 당시만 하더라도 농업 분야, 상업 분야, 산업 분야에서 주로 이제 그러니까는 이 이사를 이렇게 구성을 했었어요. 주로 자본 진영이죠, 자본. 근데 농업을 간 거는 당시에 그러니까 농업이 일반 국민들 중에 아직도 여전히 상업이 많을 때였었기 때문에 1913년이니까요. 그런데 그 이후에 2015년, 지금은 현재 어떻게 바뀌었는지 아세요? 농업, 상업뿐만 아니라 산업 이것뿐만 아니라 서비스 분야, 노동 분야, 노동. 우리 국민연금에 그 할 때 거기 연금위원회 갈 때 이 노조에서 들어가잖아요. Consumer, 소비자. 우리나라 이렇게 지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뭐냐면은 은행가가 지배하는 이 연준 이사 구성에서 이 연준이 은행가는 36% 줄어들어 버리고 주로 이제 뭐냐면 맨 밑에서 두 번째 줄 보게 되면 non-profit, 비영리 기관들 출신, 비영리 기관에 대표하는 사람들, 그다음에 학계 대표하는 사람, 의학계, 서비스 분야, 다양하게 그러니까는 연준의 통화 정책을 결정하는 것을 민주화한 거죠. 미국조차도 이 정도로 해. 근데 우리나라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한국은행법에 13조를 보게 되면 우리나라 금융통화위원들이 모든 걸 결정하잖아요. 예? 금융통화위원회 결정하죠. 우리나라 7명으로 돼 있잖아요. 7명이요. 한국은행 총재가 당연직으로 들어가고 부총재도 당연직으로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뭡니까? 3번하고 5번이 누구예요? 모피아 출신들이요.
예? 모피아 출신들. 그러니까 정권을 만약에 정권을 모피아하고 같은 세력이 장악하면은 지금 윤석열 정권처럼 한국은행 총재도 모피아 출신을 갖다 앉히죠. 그 다음에 6번, 7번이 누굽니까? 대한상공회의소 회장이 추천하는 사람. 대한상공회의소가 뭐예요? 산업자본이잖아요. 7번 은행연합회 회장이 추천하는 사람. 이건 은행자본들이잖아요. 여기에 어디 노조라든가 소비자 이런 게 있냐고요. 미국 연준도 굉장히 보수적인데 미국 연준보다 더하잖아요, 우리나라는요. 제가 그래서 한국은행의 민주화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국은행은 기본적으로 돈을 찍어내는 발권력이 가장 중요한 권한이잖아요. 그 한국은행의 통화정책을 누굴 위해서 써야 돼? 전체 국민이잖아요. 영란은행 만들 때 뭐라고 됐습니까? 공공선을 추구하고, 예? 모든 인민의 이익을 그러니까 촉진하는 걸로 돼 있었잖아요. 예? 여기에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무슨 국민의 이익을 가겠습니까? 사회 경제적 약자층들을 누가 배려하겠어요? 이런 사람들이 여기 구성돼가지고요. 누가 그거 하겠냐고, 누가 저기 배려해 주겠냐고요. 그래서 이렇게 힘든 거예요. 우리나라 이 서민들은 힘든 이유가, 예? 정치 외면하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러잖아요. 국민에 대해서 공공금융 역할을 하려면은 많은 사람들이 인플레이션을 우려를 해. 인플레이션을. 예? <laughs> 아니, 국민들이 제2금융권 쓰는 돈을, 제2금융권 쓰는 돈의 상당 부분을 그러니까는 소위 말해서 중앙은행이 지원하는 돈으로 바꾸는 건데 절대 규모는 거의 다 이게 대체가 되는 것뿐인데 인플레이션을 우려를 해. 소위 말해서 월급쟁이들이 이재용의 상속세 걱정하는 거나 집 없는 사람이 종부세 걱정해 주는 거나 그런 똑같은 거죠. 근데 자본, 기업과 금융회사에 대해서 돈 지원하는 거, 재정을 투입한다거나 은행 지원만 하면은 다 그거 필요하지 이렇게들 해. 예? 우리나라 국민들이요 이렇게 세뇌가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노예처럼 사는 거죠. 개돼지 취급받으면서 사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삶을 그렇게 굉장히 어렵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왜? 정치 외면하고 민주주의 중요성 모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아니 지금도 봐보세요. 지금 윤석열 정권에서 PF 대출 부실 구조조정 안 하고 지원해주고 앉아서 태영건설 엄청나게 해주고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는 아무도 뭐 인플레이션은 걱정 안 해. 예? 참, 예? 그러니까 예, 국민들 수준인 거예요. 국민들의 삶의 수준은 국민들의 의식의 수준, 민주주의의 수준이 국민들의 삶의 수준을 결정을 한다니까요. 제가 그러니까는 민주주의가 밥이고 민생이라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예? 저희가 앞에 이제 그랬던 거 마찬가지죠. 시장으로 화폐 권력이 넘어갔던 거예요. 예? 금융위기 전에. 근데 그것도 조차도 뭐냐면 2002년, 2006년 한 30년 지나고 나서 반영이 된 거야. 제도적으로는요. 자, 그랬을 때 결국 통제받지 않는 시장이 지금 지배하는 사회가 돼버린 거예요. 통제받지 않는 시장. 시장은 우리가 원래 만들어지기를 정치에 의해서 그러니까 견제받고 균형을 이루도록 만들어진 거예요, 원래가. 예? 근데 돈의 힘이 지배하는 시장이 그러니까 지배하는 사회가 된 거는 왜 그러냐? 정치와 민주주의에 무관심하니 그런 거죠, 뭐. 이들이 얘기하는 게 뭐예요? 정부 지출의 무용론을 얘기하죠. 정부는 기본적으로 도움 안 돼, 경제에. 예? 그러니까 정부랑 정치를 그러니까는 이 경제에서 배제시키라 이거예요. 그럼 남는 게 뭐예요? 시장만 남지 뭘. 시장만 남죠. 시장은 뭐예요? 돈의 힘이 지배하는 곳이지. 그렇게 하니까 당연히 어떻게 합니까? 정부 역할이 필요 없다고 했으니까 정부 지출도 최소로 줄일 수 있잖아요. 정부 지출을 최소로 줄이게 되면 감세를 할 수 있잖아. 세금도 많이 걷지 마, 그러면. 그리고 정부가 운영하는 공기업도 다 민영화시켜. 규제도 없애. 이게 신자유주의잖아요. 예? 이게 신자유주의잖아요. 감세하면 누가 제일 피해봐요? 누가 제일 신나요? 감세하면은 부유층이 제일 신나지 뭘. 예? <laughs> 그렇죠? 감세하면 누가 제일 피해봐요? 없는 사람이 제일 피해보는 거야. 최소한만 죽지 않을 정도로만 지원해주고, 예? 그 나라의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복지의 수준이 결정되지는 거잖아요. 민주주의에서. 민영화. 뭐 우리 뭐 저기 저 한전 민영화 사건을 많이들 얘기하면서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신자유주의잖아요. 이게요. 이 신자유라는 게 뭐예요, 결국은? 정부와 정치를 배제한 거야. 그리고 돈이 지배하는, 돈의 힘이 지배하는 시장만이 남게 하는 겁니다. 시장의 독주, 시장의 독재 체제이죠. 그 결과가 월가에 포획당한 미국의 민주당, 그리고 민주주의의 약화와 후퇴죠. 미국 민주당이 그래서 지금 대중들한테 많은 외면을 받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예? 선거 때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거 때만 미국의 그러니까 소위 전통적인 민주당 지지층들한테 사탕 발림 하려고 막 뭐 공약 내세우고 그러잖아요. 근데 별로 진전이 안 되잖아. 예? 그러니까 이게 금융의 가치로 사회 전체를 재구성한 거예요. 지난 그러니까 한 40년 넘게요. 그게 금융화예요. 예? 이를 정치적으로 실현하는 정치 세력이 바로 이제 우리가 하는 대처리즘, 레이거노믹스 이런 것던 거고요. 이들이 미국 재무부하고 연준을 그러니까 월가가 장악한 거죠. 예? 연준이 월가 이익의 복무의 도구로 전락한 배경이에요. 그 상징적인 인물이 그린스펀인데 20년 동안 장기 집권했었던 그린스펀을 미국 사람들이 뭐라 했습니까요? 어우, 90년대 말만 해도요, 이 사람 엄청 존경받았어요. 예? 이 사람 엄청 존경받았어요. 미국의 경제 대통령이라 해가지고. 예? 근데 말로가 금융위 때 청문회 끌려나가가지고, 예? 참 진짜 자기 스스로도 인정을 하고 개망신당했죠. 예? 노후에 그러니까요. 예?
앨런 그린스펀이, 네? 이 사람이 쉽게 얘기해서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JP 모간 이쪽에서 잠깐 일했던 사람이고 32년이라는 게 바로 뭐예요 이게요. 이게 소위 말해서 이게 저기 월가 저거를 저기 논리를 가는 사람이고 이 사람 심지어 무슨 얘기냐면 사회보장도 민영화해야 된다고 주장했던 사람이야. 사회보장 제도도 민영화시키라고. 이런 사람이 20년간 장기 집권하면서 미국 시민들이 훌륭한 사람이라고 막 찬사를 보내고 그랬던 사람이에요. 90년대 후반까지. 90년대 후반에 집값이 막 올라가니까 미국의 시민들이 모두가 다 환호했던 거야. 아, 예. 우리 집값 올라가니까 좋다고. 우리나라 국민들하고 똑같죠. 뭘. 똑같았었죠. 그러고 나서 금융위기 때 반성문 써낸 거야. 예? 그리고 나서 그린스펀 때 간 게 바로 뭡니까요? 정착된 게. 금융회사들이 어려워지게 되면 이지 머니, 돈 찍어서 지원해주는 정책이 이게 그린스펀 때부터 된 거예요. 그린스펀 put이라고 우리가, 예? 금융 현장에서 부르는 그린스펀 put. 연준이 그러니까 돈 지사권을 해줄 테니까는 어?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그러니까 투기하고 막 그러라 이거죠. 그래가지고 닷컴버블 만들고 서브프라임 모기사태 만든 거 아닙니까? 이 사람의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2008년도 10월 달에 청문회 끌려나가죠. 청문회 끌려나가가지고 자기가 틀렸다고 시인을 하죠. 예? 시인을 해. 예? 이 규제에 대해서 자기가 실수를 인정을 했죠. 예? 이 사람은 뭐냐면 기본 자유시장 이데올로기에 그 실수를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 여기 가디언이 뭐라고 했습니까? A long time cheerleader for deregulation. 탈규제에 있어서의 이 치어리더 역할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아까 제가 했잖아요. 자율규제론 얘기 한 사람이라고. 예? 그러니까 은행 산업에 대해서는 손 떼라 이거예요. 손 떼라 이거야. 예? 이거에 대해서 자기가 청문회 나가가지고 인정은 안 할 수 없으니까 partially wrong. 자기가 부분적으로 자기가 잘못이 있었다. <laughs> 참. <laughs> 예? 참, 이 사람을 가지고 엄청 그러니까 칭찬하고 찬사를 보냈었던 사람이에요. 미국 사회가 전체가 90년대 후반까지만 하더라도.